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사주상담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보면 사주와 관련된 여러가지 영상이 있는데요. 실제로 사람들의 사주 명식을 놓고 자세하게 분석을 하는 영상은 거의 없습니다. 내가 잠을 잘 때 어느 방향으로 자야 되는지, 그리고 집안에 어떤 물건을 놓으면 운이 좋은지, 그리고 사주의 아주 기초적인 이론, 이런 거 하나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하는 그런 영상들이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영상은 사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아요. 그리고 기초관계에는 사주 기초이론은 어느 정도 띄고 이제 전문적으로 사주 명식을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겠다, 이런 욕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대해서 관심은 있는데 사주 이론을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 영상을 들으시면 이 사주 영상 안에는 사람들의 인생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사주를 모르시는 분들도 재밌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사주의 그 깊이를, 깊이를 더욱 깊게 실력을 닦아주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람들에게 그 무료로 분석을 해주고 공개해도 좋다, 뭐 그런 예제 사주 명식을 수백 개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수백 개의 예제문을 잘 활용하면 사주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은 이 예제들을 하나씩 여러 개를 뽑아서 그 공통점을 찾아서 명식을 분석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공개하는 이 사주 명식은 생년월일치도 정확하고요. 그리고 이분들의 소개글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사주 공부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주제는 일주하고 시주가 천간지지가 모두 충을 받는 그런 사주 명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분을 보시면 을미년 무자월 갑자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주가 갑자일주고 시주가 경오예요. 천간은 갑경충, 지지는 자오충으로 천간지지가 모두 충을 당하고 있습니다. 간혹 가다 보면은 이렇게 일주하고 시주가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는 그런 사주 명식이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을 할 때 일주하고 시주는 상징하는 게 다 다르죠. 일주라는 것은 나하고 배우자를 나타내고 시주라는 것은 자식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주하고 시주가 충을 받는다는 것은 언뜻 생각할 때 그럼 자식운이 별로 안 좋겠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자식운이 안 좋다는 것은 내가 자녀부, 자녀하고 자식들하고 이렇게 사이가 안 좋다든가 아니면 결혼을 안 해갖고 자식을 안 낳는다든가 뭐 이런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 일주와 시주가 충을 받는다는 것은 어차피 배우자궁도 충을 받는 거니까 배우자와의 관계도 좋을 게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이 연월일시에서 일주하고 시주라는 것은 중년기, 장년기, 말년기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일주하고 시주라는 것은 중년 이후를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으니까 이런 사람일수록 중년 이후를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물론 흘러가는 대운을 봐야 되지만 사주명식, 사주팔자만 딱 봤을 때에는 일주와 시주가 천간지지 충을 받는다는 게 중년 이후에 그 사람의 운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을 놓지 못하는 몹쓸 병에 걸린 남자라고 합니다. 이 말이 좀 이상하죠. 사업을 놓지 못하는 몹쓸 병이라는 얘기는 이 남자분이 만약에 사업을 해갖고 성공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럼 아무 문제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 능력도 안 되면서 사업을 한다고 하면서 실패하고 빚만 지니까 그 피해가 가족에게 돌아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포기를 해야 되는데 이걸 포기하지 못하고 계속 사업을 하면서 빚만 지는 거예요. 아내와 자식 앞으로 계속 빚만 남기고 있습니다. 가족에게는 불행의 연속이고 이혼도 안 해준다고 합니다. 제가 이분의 나이가 벌써 육십, 그 당시 육십이 세였으니까 육십이 넘었는데 이혼도 안 해주고 사업 부진으로 빚만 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부인은 이혼 소송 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남자분도 안 됐지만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정말 안타깝다고 볼 수 있죠. 사업을 하면 실패했을 때 그 피해가 주변 사람들에 가고, 주변 사람들에게 가고, 그리고 가족들도 어떻다는 얘기예요. 남편을, 아버지를 못 믿는다는 얘기죠. 계속 실패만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도 지금 이혼 소송 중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봤을 때요, 그러면 이 남자분의 재물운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토기운이 두 개가 있잖아요. 재물운을 나타냅니다. 사업을 할 때에는요, 재물운만 보시면 안 돼요. 식신상관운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식신상관운이 자오충으로 정확하게 깨지는데 쌍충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수가 두 개가 이렇게 있으니까 쌍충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식신상관운은 여지없이 깨지고 있는데요. 이 사업이라는 거, 그 사람의 재물운이라는 건 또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시기에 따른 운이 중요합니다. 시기에 따른 운을 보면 오십칠 세에서부터 육십육 세까지 현재 임오대운이 어때요? 지지가 자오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지지충이 발생한다는 것은 그 사람에겐 불리한 운이라고 볼 수 있고, 게다가 식신상관운이 이렇게 충을 받고 있는데 밑에 있는 이 오화까지 충을 받으니까 좋은 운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부인하고 자식하고 그 앞으로 빚을 남기고 나쁜 아버지가 돼버렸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래서 여-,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 일주하고 시주가 이렇게 충을 받는다는 게 결국은 자식하고 자식하고 배우자하고 사이가 나빠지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배우자 운하고 자식운이 나빠지는 거 아니냐, 시주가 이렇게 충을 받는다는 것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그대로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요, 이 도화충 같은 경우 있잖아요. 자수하고 오하고 이렇게 충을 받는 거, 이런 도화충 같은 경우에는 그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이 나타나는 그런 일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박이라든가 섹스라든가 이런 데 사정없이 빠져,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분이 사업이라고 했는데요. 이 사업이라는 것도 계속 빚만 지면서 자기가 책임도 못 지고 이렇게 실패만 한다는 것은 결국은 이것을 도박처럼, 사업을 도박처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분인데요. 갑진년 무진월 정유일 계묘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간이 정계충, 지지가 묘유충, 이렇게 일주하고 시주가 충을 받고 있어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토기, 토기운이 강, 강하죠. 식신상관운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세 개로 강하고, 목기운 하나, 화기운 하나, 토기운 셋, 금기운 하나, 수기운이 하나, 목기운이 두 개네요. 이렇게 목화토금수 오행을 모두 다 갖고 있습니다.
결혼 전에 개인 사업으로 어느 정도 수익을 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자분이 결혼하기 전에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어느 정도 벌고 있었는데 결혼 후에 남편 사업이 부진해서 고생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남편이 인테리어 사업을 하는데 사무를 보면서 남편의 보조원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아들 바보라고 합니다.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 아들을 끔찍하게 위하고 사교성이 좋고 외모가 출중해서 주변에 관심을 받, 받고 있다고 합니다. 몇 년 전에는 연하의 남자와 썸을 타, 썸이 있었고, 그러니까 사귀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도 가끔 한눈을 팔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의 친구분이 소개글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 어때요? 실제로 남편 몰래 뭐 바람도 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사주 구성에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하나가 있는데 그 관성운에 의해서 내가 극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남자운이 좋은 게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배우자궁도 묘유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 구성으로 봤을 때에는 자식하고 사주, 사이가 나쁜 게 아니라 일단 남자운이 다 깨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식신상관운까지 강하거든요. 그럼 식상운이 뭘 극해요? 관성운을 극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식상운이 강한 사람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업주부는 안 맞고 내가 하는 일에서 만족을 얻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남, 남편의 보조원으로 같이 일하고 있다고 했는데, 물론 전업주부는 아니니까 일을 한다는 것 자체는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남자운이 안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남편하고 같이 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야죠. 그리고 같이 이렇게 일하다가 다른 남자하고 바람 피는데 이런 거 남편한테 걸리기라도 하면 큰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흘러가는 대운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 사주가 지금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죠. 신약한 사주니까 목화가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토기운이 기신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에서 목화가 들어오질 않습니다. 이 임술대운 지나서는 금기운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흘러가는 대운이 용신대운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기신운으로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배우자와의 관계도 사주가 이렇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 배우자와 사이가 안 좋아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녀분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아이가 지금 아드님이 지금 어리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결혼하고 그럴 때, 이럴 때는 좀 조심하셔야죠. 만약 예를 들어서 신부감이 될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엄마가 뭐 마음에 안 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처럼 일주하고 월주가 이렇게 충을 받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배우자와의 관계도 조심해야 되고 자식과의 관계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여자가 가끔 바람을 피기도 하기는 하지만 남편하고 겉으로 봤을 때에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 경우에는 배우자분과의 궁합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사주라는 것이 특징을 나타내는 거지 결과를 나타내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일주와 시주가 천간지지 다 충을 받아도 그 사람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대처 능력에 따라서 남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분은 제 친구예요. 제 가까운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기유년 갑술월 갑자일 경오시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데요. 현재는 미혼이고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 동거한 지는 꽤 오래됐는데 어쨌든 미혼이에요. 공무원이고요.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재물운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큰 돈을 갖고 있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예전부터 여자는 비교적 많았는데 결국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보시면 일주가 갑자일주고 시주가 경오일주거든요. 그런데 천간은 갑경충, 지지는 자오충 이렇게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얘기, 이 상황을 봤을 때 우선 오행은 목기운이 두 개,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둘, 수기운이 하나 이렇게 오행도 한 개씩 들어있기는 하지만 일주와 시주가 이렇게 충을 받아서 깨지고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결혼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주하고 시주가 충을 받을 때 시주라는 것은 자식을 나타내는데 이것과 충이 발생할 때에는 결혼을 안 해갖고 자식을 안 낳는다든가 아니면 결혼을 해도 자녀와의 관계를 조심해야 된다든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시주가 말년운을 나타내니까 나이 들수록 중년 이후 말년까지 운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흘러가는 대운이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목화로 들어가거든요. 이 대운 자체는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말년이 외롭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요. 올해부터 무진대운이 시작이 되는데 위아래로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물론 신약한 사주고 재성운이 월주 포함해서 두 개나 되지만 이렇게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얘기는 어쨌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 오십삼 세서부터 육십이 세 무진대운에 내가 다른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돈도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결혼을 안 해서 자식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일주와 시주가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는 세 분의 사주명식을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제 사례를 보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실력이 느는 거예요. 백날 그 사주명식은 안 풀고 사주와 관련돼서 뭐 사주 안에 뭐 오화가 있고 자수가 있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고, 그리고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성에게 매력적이고, 그리고 올해 대박날 사주는 어떤 사주고, 막 이런 것만 백날 봐봤자 여러분들이 흥미 위주일 뿐이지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예제를 보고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그 사람의 실력이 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